자, 삼십오 강 들어갈게요. 예, 교과목에 대한 접근법인데 올해 통합과학 일 학년 통합사회 되면서 과학이 에 대한 글이 좀 많이 실렸어요. 역사하고 마치 교과과정을 홍보하는 것 같아요. 삼 학년 졸업하는데 일 학년이 바뀌었는데 어, 이런 내용이야. 네, 자 볼게요. 여러 가지 생각이 들어요. 어, 자, 교육 과정의 방향 대신에 배우는 것, 과학을 뭐로서 정적이거나 변하지 않는 세트로서. 그러니까 지금의 과학이 오기까지 과정이 있는데 그거 무시하고 그 결과만 배울 때 이 말이야. 음, 이런 원리들을 우리는 좋아요. 배워야만 한다, 과학을. 이렇게 하는 거 대신에 어떻게 배워야 돼? 뭐로서? 방법. of ing는 또 하는이에요. 구성하는 어떤 그로서 새로운 이해, 뭐에 대한 우리의 세계에 대한. 어, 그래서 과학사 교육이 필요하다, 뭐 이런 내용이 두 개가 날려, 나왔어요. 암기식보다는 원리 이런 거, 그 이걸 이제 정적으로 배우는 과정을 배워야 된다 이 말이야. 이 과학 이론이 나오기까지. 그리고 이해하기 위한 도구로서 배워야 된다 이 말이에요. 자, 그 다음에 마찬가지 질문이에요. 그래야 되는데 선생님들, 특히 미국에 음, 이게 동사죠. 어, 마치 이게 아, 좀 그래. 어, 무슨 거대한 어, pressure, 압력 아래 있다. 언더는 영향을 보여, 영향력 관계를 보여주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압력 안에 있다는 보여주는 거예요. 어, 커버해야 된다는 엄청난 숫자에 관련 없는 과학적 주제. 그러다 보니까 설명을 못 하는 거죠. 단지 뭐를 위해? 실험을 위해. 음, 이런 입장에 있어. 학생들은 드물게 노출돼. 역사적 아이디어. 음, 앞에 거랑 비슷한데 역사적 아이디어라고 하면 과학이 있기까지 과학사를 말하는 거예요. 음, 과학사를. 음, 지구가 돈다. 코페르니쿠스적 혁명 일어나기 전에 우주의 중심에 지구가 있었거든요. 종교적인 이유에서. 근데 이게 이제 확 되고 쭉 나온 거지. 음, 이런 과학사 공부를 해야 된다는 거. 근데 안 되는 거죠. 학생들은 남겨진다. 음, 인상, 어떤 인상을 받는 거야. 문제가 되는 이유가 이거야. 현재 과학이요. 음, silly한 아이디어를 가지고 있어요. 과거에는. 그러나 지금 완벽한 건 아니거든. 근데도 지금 그들 과학이 뭐 하겠다. 그것들이 모두 다, 그죠? 밝혀지게 만들었다 라는 인식을 갖게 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오늘날의 과학적 이론은 사실이다 라는 인식. 이게 아니라는 거죠. 그러니까 무비판적 의심 없이 그냥 다 받아들이게끔 되는 이 결과가 안 좋기 때문에 사실은 과학사를 배워야 된다. 이런 내용이었어요. 어떤 과학의 방향성에 대한 얘기죠. 너무 많이 배우죠, 여전히. 음, 현대 과학의 이론에 질문을 안 하게 됐어. 그래서 어떻게 해야 돼? 이유가 뭐야, 그게? 시험을 위해 광범위한 과학 분야를 다루다 보니까 선생님들도 어쩔 수 없는 거야. 뭐 이런 측면을 얘기해요. 좀 그런 게 있죠. 자, 그래서 과학 방향에 대한 얘기를 봤어요. 어, 과학사가 중요하다. 네, 고생하셨어요.